모르면 못 타먹는 건데요.
음, 맞아요.
알면 타먹을 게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일 년에 칠백이십만 원인데 월로 치면 육십만 원씩 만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모든 청년이 가능합니다.
음,
인당 천팔십만 원입니다.
음,
근로자 같은 경우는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자녀가 일 년 미만의 경우 일 년간 팔백칠십만 원 수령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중소중견기업 보스들의 골치 아픈 고민을 타파해줄 보고파티비를 책임지고 있는 윤책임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중소기업 자금조달 이 두 번째 시간 고용지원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옆자리는 경영 컨설팅 전문가 전창환 전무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저번 시간은 시설자금이라든지 운영자금을 쓸 수 있는 정부지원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고용 관련돼서 지원금에 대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우선 고용 관련 지원금의 종류는 어떤 것입니까?
일단은 고용창출지원금이라 해가지고, 어, 신규 직원, 뭐 집에서 노는 사람을 채용하면 나라에서 기업의 취직비를 지급하는 겁니다.
음, 어, 창출지원금.
네네. 이거는 뭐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또는 새일여성인턴, 그 다음에 고용촉진장려금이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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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게 있다.
예, 이건 고용창출지원금이고요. 그 다음에 고용유지지원금은 내보내도 될 만한 직원, 뭐 정년 도래자, 육아휴직자 등을 내보내지 않으면 기업에게 취직비를 지급합니다.
어, 네. 음, 음, 음,
이거는 뭐냐면 고령자 계속 고용장려금, 고령자 고용지원금, 그 다음에 육아휴직 사업자 지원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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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적으로 이런 게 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알아볼 건데, 제일 어떻게 보면 많이 들어봤던 것 중에 하나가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네.
이게 언뜻 들으면 청년한테 주는 거라고 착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업자한테 주는 거잖아요.
네.
음,
어, 상시 근로자 수 오 인 이상 중소기업으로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청년 근로자를 정규직으로 채용하고 육 개월 이상 고용할 경우 지원해 주는 겁니다.
음, 음.
네.
오, 보니까 이게 올해 좀 바뀌어가지고 두 가지 유형으로 돼 있더라고요.
네. 유형 일 있고 유형 이가 있는데요.
어, 그거 한번 보시죠.
유형 일은, 어, 회사 요건이 오 인 이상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고요.
음, 음, 음,
뭐 지식 서비스, 청년 산업, 어, 지역 주력 산업 등은 오 인 미만 가능하고요.
음, 음,
직원 요건은 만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취업 애로 청년이어야 되고, 네네.
음. 네, 고졸 이하, 그다음에 연속 사 개월 이상 실업 상태 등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취업 애로 청년이라는 거죠.
네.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는 만 십오 세, 삼십사 세 사이에 있어야 되고.
맞습니다. 이게 엄청 높은 거죠. 삼십오 세까지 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뭐 군대 갔다 오면 삼십구 세니까.
네네네. 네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군대에서 말뚝 박다가 도중에 나온 분도 되는 거죠.
음, 그러네.
하사들 이런 사람들은.
어, 그, 맞네요.
네네네.
오.
그래서 이거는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년에 칠백이십만 원인데 월로 치면 육십만 원씩 지원해 주는 겁니다.
음. 어, 사업주에게.
네네네네.
오.
그리고 청년 지원 없고요. 그 다음에 유형 이는 뭐냐면 빈일자리 업종의 오 인 이상 우선 지원 대상 기업입니다.
음. 음. 결국은 얘는 그냥 오 인 이상인데 빈일자리 업종이어야 된다.
네네네네. 예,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빈일자리는 뭐냐면 제조, 물류수송업, 보건복지업, 음식점, 농업, 건설업, 해운업, 수산업 등을 얘기합니다.
음.
그래서 오 인 이상 우선 대상 기업인데 요거 지원 요건 같은 경우는 만 십오 세, 삼십 세 똑같습니다.
음. 음. 음.
요것도 이제 군복무기간 추가하면 삼십구 세까지고요.
모든.
요거는 모든 청년이 가능합니다.
아, 모든 청년.
네네네네.
네.
요것도 이제 사업주 지원은 인당 칠백이십만 원까지, 일 년에 월 육십만 원까지 되는 거죠.
음. 네. 오.
그리고 청년한테는 어, 사백팔십만 원을 지원해 줍니다.
사백팔십만 원을.
사백팔십만 원 어떻게 지원해 주냐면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차에 이백사십만 원씩 추가로 지원해 주는 겁니다.
음. 아, 만 준 거네.
국가에서요. 이거 어찌 보면 이제 국가에서 주는 특별상이죠. 특별상이에요.
어, 결국은 유형투는 청년에게도 지원을 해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 그러면 이게 참 메리트가 그래도 있는 건데, 대신에 이제 이런 장려금은 좀 주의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참여 신청 삼 개월 전부터 지원금 수급 기간 중에 정리해고 권고사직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지급된 지원금을 환수하지는 않고 구순금은 또 향후 지급을 중단합니다.
아, 결국은 이제 정리해고나 권고사직 되면 환수는 안 하는 대신에 그다음부터 스탑.
네. 네. 그때부터 스탑. 예.
음.
그리고 사 개월 이상 무직 상태를 계산할 때 일용직 근무 이력 및 일 개월 이하의 단기 고용보험 가입 이력은 제외합니다.
음. 어, 그 한마디로 취업 애로 청년을 판단할 때 무직 상태일 때는 일용 근무 이력 및 일 개월 이하 단기 고용보험 가입 이력은 제외하겠다.
네. 네네네.
음.
그리고 대학교 졸업 예정자라든지 야간대 재학생 등도 학생도 불가합니다.
학생은 안 된다.
네, 안 됩니다.
음.
그리고 배우자 직계 존비속은 당연히 안 되고요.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외국인 기본적으로 안 되는데 단 에프 투 거주, 에프 파이브 영주, 에프 식스 결혼 이민 비자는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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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군요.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 예외. 예, 예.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지원 한도는 기존 피보험자 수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음, 오십 퍼센트.
예, 지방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고용창출지원금 중에서 이제 두 번째가 새일 여성 인턴이라는 게 있어요.
인턴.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네네네. 이거 뭐냐면 일명 뭐 경력 단절녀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음.
경력 단절 여성 등이 취업 후 직장에 적응할 수 있도록 일경험 기회를 제공하고 취업 후 교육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아, 결국은 경력 단절 여성에게 인턴 기간을 주는 거네요.
네네네. 인턴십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시죠.
어, 그리고 나중에 또 채용하면 또 지원을 해주고.
네. 네네네.
어.
그래서 인턴 대상은 새일센터에 구직 등록한 미취업자입니다. 그래서
아, 한마디로 새일센터라는 거에 등록을 해야 되는 거네요.
네네. 그래서 경력 단절 여성 및 취업 취약계층, 뭐 결혼 이민자 여성 가정 등 여성.
음.
그래서 지원사 같은 경우 일 인당 총액이 사백육십만 원까지 지원해줍니다.
음.
그러니까 기업에서 이백사십만 원, 인턴 장려금에서 육십만 원, 또 기업 장려금에서 백육십만 원.
오. 음. 음. 오.
그래서 이제 인턴 채용지원금은, 어, 인턴 기간이 삼 개월이라고 했을 때 정부에서, 어, 기업에게 삼 개월 동안 팔십만 원씩 지원해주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고용유지장려금이라 해서 정규직 전환 후 고용유지를 했을 경우 육 개월에 십이 개월 차에 어, 기업에 또 팔십만 원씩 주고요.
오, 네. 음. 음. 음.
또 개인한테 또 육 개월에 육 개월 육십만 원씩 주는 게 있습니다.
오. 어, 여기도 개인한테 육십만 원 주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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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주의사항은 배우자 및 사촌인의 혈족 인천은 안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주 삼십오 시간 이상 근무를 하셔야 됩니다.
오, 삼십오 시간 이상.
네네네네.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용촉진장려금 요게 있습니다.
네네.
요거는 어떤 겁니까?
요거는 취업이 어려운 취약계층 구직자의 고용 촉진될 수 있도록 해당 구직자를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자로 신규 고용하는 사업주에게 인건비 일부를 지원해 주는 겁니다.
오, 네, 네.
인건비 일부를 지원해 주니까 메리트가 있죠.
음.
그래서 지원 대상 구직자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 이수자나 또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 이수 면제자, 뭐 여성가장이라든 중증장애인 등 해당됩니다.
음. 음. 아, 어, 결국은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라는 걸 이수를 해야 되는 거네요. 대부분 사람들은.
네네네네네.
음.
그래서 지원 조건은 지원 대상 실업자를 신규로 고용하고 육 개월 이상 고용 유지를 했을 경우에 인당 총액 칠백이십만 원 줍니다.
음. 아, 육 개월 이상. 이, 오.
그러니까 월 육십만 원씩 일, 네, 십이 개월 주는 겁니다.
십이 개월. 어, 네.
그래서 우선 지원 대상 기업 같은 경우는 회차별 육 개월 동안 삼백육십만 원 주고요.
음. 오.
연간 총액 칠백이십만 원 주는 게 있고, 대규모 기업은, 어, 육 개월 동안 백팔십만 원 주고 연간 총액 삼백육십만 원 줍니다.
음. 음. 어, 여기는 그러니까 중소기업이나 그런 거 말고도 좀 큰 기업들도 지원해 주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요걸 많이 활용하는 데가 많습니다.
오. 아, 네.
네네네네. 네, 지원 한도는 사업장 근로자 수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니까 최대 삼십 명, 십이 만 세 명까지 지원해 줍니다.
음. 어.
그래서 최근에 보면 그 큰 물류회사들, 그 다음에 도소매 유통하는 회사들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오, 네.
네네네네.
그러면 이게 결국은 취업 지원 프로그램 이수자야 되는데 보니까 뭐 다양하게 많은데 대표적으로 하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응.
네네네. 어, 일단 고용노동부가 운영하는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있습니다.
아, 그게 대표적인 거군요.
네네네네.
응.
그래서 요거에 참여하게 되시면 다섯 가지 정도를, 어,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동영상 교육이고요.
음. 해야 되는군요. 응.
네.
동영상 교육.
두 번째가 구직 등록, 세 번째가 취업지원 신청, 네 번째가 수급자격 아, 인정 알림, 다섯 번째가 취업활동계획 수립, 주 이, 삼 회 방문 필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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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국은 이런 다섯 가지 정도를 직원들이 좀 해놓으면 된다는 거네요.
네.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죠.
오, 네.
네네네네네.
결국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하고 고용 촉진 장려금, 고용 촉진 장려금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활용하겠네요, 기업들이.
네. 네네. 네네네. 어, 엄청 많이 하는 거죠, 요즘은. 네네네.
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고용 유지 장려금으로 고령자 계속 고용 장려금이라는 게 있습니까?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년이 지난 직원들을 계속 고용하여 기업의 정부가 지원해 주는 제도입니다.
음.
그래서 정년제도 일 년 이상 운영하고 있어야 하며 취업규칙 등의 정년 연장, 정년 폐지, 재고용 규정을 마-, 명시해야 합니다.
음. 어, 결국은 이걸 하려면 정년 제도라는 거를 일 년 이상 운영하고 있어야 되는 기업이며, 취업 규칙 등의 정년 연장 아니면 정년 폐지 아니면 재고용 이런 규정이 명시가 돼 있어야 되네요.
네네네, 네네네. 폐지, 재고용. 임금 피크제 이런 것도 다 연동된다 보시면 되시죠.
음,
그래서 정년제도 미운영 기업의 신청 절차는 첫 번째는 이제 취업규칙 만들기입니다.
음, 음.
그리고 네네.
정년을 명시해서,
그리고 정년 명시 일 년 경과 후 취업규칙 변경 신고, 예, 고령자 계속 고용제도 추가해야 됩니다.
음, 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정년 도래자를 재고용, 퇴사 후 육 개월 이내 재고용, 일 년 이상 근로계약.
음. 아, 결국은 정년 제도를 지금 운영하고 있으면 바로 이제 하면 되는데, 없는 경우는 취업규칙 만들고, 그래서 정년을 명시한 다음에 일 년 동안 운영한 다음에 다시 변경 신고해서 고령자 계속 고용 제도를 추가한 다음에 정년 도래한 사람을 재고용할 때 요걸 혜택을 볼 수 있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일, 이 년은 걸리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없는 데는.
그, 이 없는데 일, 이 년 걸리지만 또 해놓으면 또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음. 계속 활용할 수 있는 거고. 어.
그러면 뭐, 뭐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뭐 이렇게 뭐 서류 내라고 하는 불편함이 없죠. 네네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회사 요건은 중소기업, 중견기업, 사회적 기업, 육십 세 이상 월평균 피보험자 수가 삼십 퍼센트 이하인 기업입니다.
음. 음. 오.
직전연도 기준입니다. 그래서 근로자 요건은 계속 고용제도의 실행일로부터 오 년 이내 정년에 도달한 근로자.
음, 네. 음.
그래서 지원은 인당 천팔십만 원입니다.
음.
분기 구십만 원 최대 삼 년 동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요것도 괜찮은 금액이네요.
엄청 많습니다. 엄청 파워풀하죠.
오. 그렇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런 기업들은 뭐냐면, 어, 급여를 보통 이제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주는 직원을 활용할 때 요거를 많이 쓰시면 거의 뭐 기업에서 내는 금액이 많이 줄어드니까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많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인당이니까. 음. 음. 어. 그죠.
그래서 주의사항은 당연히 배우자 직계 존비속 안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월평균 보수가 백이십일만 원 미만도 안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정년전 피보험자 취득, 자격 취득기간 이 년 미만도 불가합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건강보험 이게 또 요것도 무임승차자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 다 따집니다.
음. 아, 그러니까 미리 어느 정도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네요.
네네네. 사전에. 네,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고령자 고용지원금. 요건 어떻게 됩니까?
네네. 고용기간이 일 년 이상인 육십 세 이상 고령자를 증가하여 고용한 사업주를 지원하여 고령자의 고용 안정 도모입니다. 네네네.
음, 네.
그래서 회사 요건은 중소기업, 중견기업, 사회적 기업 육십 세 이상인 고령자 수가 이전 삼 년간 월평균 증가.
음.
그래서
음, 한마디로 삼 년 월 평균보다 증가한 경우.
네네네.
어.
그래서 근로자 같은 경우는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음.
그래서 지원은 증가 일 인당 총액 이백사십만 원까지 지원해 줍니다.
오.
그러니까 분기당 삼십만 원입니다.
음, 음.
최대 이 년이니까 뭐 꼭 적지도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원한다는 고용보험 가입자 삼십 퍼센트, 최대 삼십 명, 뭐 십 명 미만 기업은 뭐 세 명까지 지원해 줍니다.
음. 음. 음, 네.
네네네. 그리고 뭐 똑같이 주의사항은 배우자 직계 존비속 안 되고요.
주의사항은? 음.
최저임금 미만자 안 되고요.
음.
외국인 불가.
음.
단 에프 투, 에프 파이브, 에프 식스 비자는 가능합니다.
아, 아까 얘기했던.
네네네.
네.
예상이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요즘 많이 하는 게 육아휴직을 좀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육아휴직도 보니까 사업주에게도 지원금이 있다고.
네네네.
네, 그거 어떻게 됩니까?
네네네. 육아휴직을 제공할 때 사업주의 인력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설계된 제도인데, 회사 요건은 우선기업 대상기업입니다.
음.
일단 해당 직원에게 삼십 일 이상 육아휴직을 허용할 수 있는 회사.
음.
예, 그리고 근로자 요건은 초등학교 육 학년 이하 자녀 양육입니다.
어, 네.
그리고 신청, 네, 그리고 신청 기간은 육아휴직 기간 중 삼 개월 단위로 신청 가능하고, 육아휴직 종료 일 년 이내 일괄 신청이 됩니다.
음, 양육하고 있는 사람? 음. 오. 어, 일괄 신청했다고.
네, 그리고 지원은 인당 최대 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어, 적지 않습니다, 이것도.
팔백칠십만 원. 오.
그래서 첫 삼 개월 동안은 월 이백만 원씩 주고요.
음.
이후에는 매월 삼십만 원씩 주고, 자녀가 일 년 미만의 경우 일 년간 팔백칠십만 원 수령합니다.
오. 그죠. 자녀가 십이 개월 미만인 경우는 이게 한꺼번에 일 년 동안 다 받는 금액이 되는 거네요.
네네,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이거.
오, 네.
네네네네. 네.
결국 이거는 아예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그냥 무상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고용 관련돼서 이제 고령자 관련된 부분은 중견기업도 되니까 그 적극적으로 활용해봤으면 좋겠는데.
네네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모르면 못 타먹는 건데요.
음. 음.
알면 타먹을 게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맞아요. 최근 직원들이 좀 증가를 했다거나 그럼 고용자를 좀 계속 고용을 하고 계신 기업이라면 이 고용에 대한 지원금이 종류가 되게 다양한 만큼 전문가분을 좀 통해서 점검을 한번 받아보시고 꼭 지원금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뭐 그런 것도 필요하시고, 만일에 이제 회사가 업력이 오래됨에 따라서 이제 뭐 직원들 체질 개선이라든지 또 업종 전환이라든지 뭐 다양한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 변동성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추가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눈먼 돈 이런 것들도 챙겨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취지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뭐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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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내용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